Follow that voice inside my soul. That compass tells me where to go.
자, 오늘은 골프클럽Q 왔습니다. 멋있다. 오늘 골프클럽Q 왔거든요. 근데 오늘은 저희 두미나 골프 대회가 있습니다. 대회에 백돌이가 참여를 해봤습니다. 진짜 빡겜 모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전반은 밸리 코스부터 시작합니다. 밸리 코스 갔다가 팜파스 코스로 나가는 스케줄입니다. 자, 첫 홀 파파이브 우드그렉 빡세네. 끊어가야 되겠다. 오늘 완전 안전하게 진지하게 대회 모드로 해보겠습니다. 얼마큼 칠 수 있나. 제가 핸디를 스물다섯 개를 받았거든요. 그러면은 구십칠 개만 쳐도 이 분이에요. 이거 이길 수 있어. 승산이 있어. 그러니까 구십오 개만 치는 느낌으로 완전 안전하게 쳐보겠습니다. 목표는 구십오 개. 저번에 백이십 개 쳤지만 이번에는 구십오 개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긴장되네 이거 괜히. 총 네 카트고 열여섯 명이서 경기를 진행합니다. 자, 안전하게 아이언 티샷 완전 끊어가겠습니다. 가운데 보고 백오십만 보낸다는 느낌으로. 아이고, <laughs> 아이씨. 아이씨, 어디 갔어? 몸이 안 풀렸다. 아, 있다 있다 있다. 망신. 천천히. 이게 추워서 그런가? 어, 어휴. <laughs> 아니, 저희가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대회 시간을 급하게 당겼거든요. 그래서 몸도 안 풀고 막 타이밍도 안 맞아가지고 바로 쪼루. 그래도 두 번째 샷은 잘 갔습니다. 아우, 지금이라도 몸을 풀어야 되겠다. 완전 오르막 당겨지니까 살짝 짧게 잡고 그냥 가볍게 컨택만. 세 번째 샷. 아, 당겼어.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을 것 같아요. <laughs> 잠, 잠정구를 치우고 가야 돼. 내 혹시 모르니까. 네, 괜찮을 것 같아요. 거리가 짧아서. 아, 첫 홀이니까 당황하지 말고. 잠정구는 잘 쳤는데, 아, 잠정구가 나을 수도 있겠다. 여기 괜히 살아있는 거면은 복잡한데. 아, 근데 이거 나뭇잎 때문에 못 찾겠다. 야, 이거 나뭇잎이 변수다. 어, 일로 튀긴 했는데 없으면 뭐, 네, 못 찾아, 못 찾아. 그냥 오비 처리하고. 아, 저 해저, 이쪽 해저드예요? 오, 예. 다행스. 해저드 처리돼가지고 잠정구로 이어서 철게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몇 번째인지 모르겠다. 자, 몇, 몇 번째 샷인지 모르겠는데, 네, 백 미터 백십 정도 남았고, 좀 컨택으로 해볼게요. 컨택. <laughs> 대회 우승하러 왔는데 오십이 도로 치겠습니다. 팔십칠 미터 천천히. 아우, 짧다. 그래도 온. 어우, 정신없어. <laughs> 세는 게 어렵다. <laughs> 아, 이거 퍼터 어렵다. 열 발자국.
어, 나 뺀, 나 뺀. 여덟 번째 샷 이 미터. 어우씨, 트리플. <laughs> 트리플. 자, 첫 번째 그래도 트리플로 잘 막았고, 두 번째 파포인데 왼쪽에 벙커가 겁나 많아서 오른쪽으로 쳐야 됩니다. 네, 거리가 나야 되니까 드라이버로, 아니 지금 드라이버 안 맞으니까 유틸로 치겠습니다. 유틸. 가볍게 유틸로 치겠습니다. 지금 드라이버가 안 맞아. 어제 연습했는데 안 맞아가지고 유틸로 가볍게. 어, 잘 갔어. 예, 유틸이 드디어 맞기 시작했습니다. 오, 엄청 잘 갔어. 백삼십 컨택만 할게요. 컨택만, 반스윙만. 지금 큰 걸 가져와가지고. 자, 가볍게 스윙만. 조심하세요. <laughs> 야, 아, 자꾸 top ball 까네. 자, 지금 대회여서 다들 긴장, <laughs> 긴장했나봐요. 다들 쉽지 않게 치고 있습니다. 지금 두 번째 샷 top ball 까가지고 굴러가게 했는데 나쁘지 않게 왔거든요. 어프로치 거리 오십 미터 이내. 이거 아닌가 내꺼? 어, 그러네? 내 거 어디 갔지? 이쪽에 있나 보다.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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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네, 뒤쪽에 있었습니다. 뒤쪽에. 세 번째 샷 오십 미터만 치겠습니다. 지금 러프가 길어가지고 오십 미터 어제 연습 많이 했어. 깠어! 아이씨. 어제 연습할 때 오늘 막 팔십 대 치는 거 아니야 이랬거든요. 교만한 인간. 어, 벙커에 들어갔어요? Oh my god. 벙커가 딱딱해서 음, 걷어내는 느낌으로 이십오 미터. 터가! 자, 십 미터인데 어, 오르막이라 십 미터 치겠습니다. 열렸어. 멈춰! 와, 큰일 났다. 삼 미터. 여섯 번째 샷. 아이고. 손, 손을. 자, 여기 아일랜드 파포인데 바로 one on 쏴도 되고, 근데 저는 안전하게 오른쪽으로 끊어치겠습니다. 세 번째 홀까지는 연습 게임. 어, 예. 지금 잘 가긴 갔는데 너무 왼쪽으로 가가지고 좀 도로 쪽에 튄 것 같거든요. 벙커에 빠졌습니다. 저 소나무 보면 돼요? 왼쪽이요? 자, 두 번째 샷 구십 미터인데 살짝 열고. Oh yeah. 아, 터치감 아주 좋았습니다. 근데 좀 짧았는데 그래도 버디 펫, 버디 찬스. 자, 이제부터 이렇게 쳐보겠습니다. 버디 찬스지만 그냥 오케이 존에 넣는다는 생각으로 열한 발자국 오르막 왼쪽.
아유, 겁나 약하네. 자, 사 미터인데 삼 미터만. 오, <laughs> 너 판, 오, 씨, 세게 쳤는데. 자, 기분 좋게 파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진짜 빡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말 안 해도 이해해 주십시오. 욕심 납니다, 지금. 파포인데 어차피 끊어가야 되거든요. 오 번으로 치겠습니다. 오 번. 오 번으로 백육십만 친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지금 매트가 미끄러워서 모래에서 쳐도 된다 해서 모래에서 치겠습니다. 와, 가라! 네. 자, 말을 안 할라 했는데 너무 잘 맞아가지고 오 번 아이언 기가 막히게. 자, 두 번째 샷 가볍게 컨택만. 깠다. 아이고, 오, 오비예요? <laughs> 아씨, 깠어. 근데, 근데 그렇게 많이 넘어가진 않았을 것 같은데 한번 봐야 되겠다. 안돼. 탑볼 까가지고 넘어갔습니다. 살아있어야 돼. 안 살아있으면 오비야. 아, 저기 있어요. 이거 오비인가? 아, 이런. 그거 어디서 쳐요? 아씨, 오비입니다. 오비. 네 번째 샷 맞아요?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샷. 십이 미터. 싸! 안 돼! 구 미터인데 팔 미터만 치겠습니다. 들어가기만 해! 어. <laughs> 감사합니다. 전월 트리플. 아, 세컨에서 갑자기 top볼 쳐가지고, 씨. 그래도 볼 안, 안 잃어버린 거를 위안 삼으면서 파쓰리 안정적으로 가운데로 보내겠습니다. 가운데 보고 백십오 미터 피칭으로. 멈춰! 오! 여섯인데 땅이 이상하니까 넷만 치겠습니다. 넷. 오케이만 받는 느낌으로. 오케이만! 아, 이거! <laughs> 아이씨. <laughs> 바보 아니야? <laughs> 버디 찬스를 보기로 만들고 보기했습니다. 파포 좀 해저드들이 많아서 요번에도 유틸로 쳐보겠습니다. 드라이브를 잡을 일이 없네. 자, 유틸로 가볍게. 오, 예. 벙커에만 안 들어가면 돼. 아, 죄송합니다. 지금 당이 딸려가지고 저번에 당 딸림 이슈 때문에 떡을 좀 먹었습니다. 자, 두 번째 샷. 아, 왼쪽 봐야 되겠다. 자, 구십팔 미터인데 왼쪽으로. 너무 컸다. 오, 예. 자, 열둘인데 열만 치겠습니다. 세다. 안 세네?
와, 이거 엄청 구른다. 조심하셔야 돼요. 사 미터 오르막이니까 사 미터 치겠습니다. 이야,
오케이.
감사합니다. 보기. 어, 보기로 잘 막았습니다. 퍼터가 갑자기 확 굴러가지고 그래도 계속 쓰리 퍼터를 하네. 그나마 아이언이 좀 안정적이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잘 쳐볼게요. 안정적으로. 파쓰리 가운데 보고 백삼십 가, 가볍게 치겠습니다. 아, 당겼어. 아, 아우, 나갔다. 씨. 이런. 안정적으로 칠라 했는데 사망 났습니다. 세 번째 샷 해저드 티에서 약간 오르막 삼십 미터. 싯! 아우, 컸다. 확실히 필드에 나오니까 거리가 많이 나네. 이거 연습장에서 딱 삼십이었는데 컸습니다. 아, 그린이 빨라서 그런가? 살살 칠게요. 아홉 발자국인데 내리막이라 다섯만 치겠습니다. 아우, 세다. 아, 진짜 살살 쳤는데. 와, 네 번째 샷이었네. 나 넣어야 돼. 안 되면 양이야. 와, 들어갔어. 휴. 감사합니다. 더블임, 더블. 다행히 지금 마지막 펫이 들어가서 네, 더블로 막았습니다. 드라이버 한번 쳐봐야 되겠다. 이거 언제까지 안 칠 수가 없다. 여기 슬라이스 홀이에요? 아니요. <laughs> 부담스럽네. 자, 첫 드라이버 나갔다. <laughs> 아, 치지 말걸. 비가 슬슬 옵니다. 처음으로 드라이버 잡았는데 바로 사망. 괜히 잡았다 이거. 자, 두 번째 샷 해저드 티에서 백 미터 정도 남았다고 합니다. 너무 떴다. 너무 떴는데 살짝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스물, 스물하나. 겁나 멀리 쳤어. 자, 라이가 너무 어려워서 스무 발자국 이상이거든요. 자, 스무 발자국만 치겠습니다. 너무 봤다. 아이씨. <laughs> 언더에 걸렸어. 자, 지금 라이 대박 어렵거든요. 그냥 살살 쳐서 붙이겠습니다. 언덕만 넘기는 느낌으로. 와, 세다 세다. 와, 살살 친다는 게. 여섯 번째 샷 붙이는 전략. 아유. 어, 그래도 거리감 나쁘지 않네. 트리플. 그래도 양파는 안 하고 있습니다. 파파이브인데 드라이버 안 잡습니다. 아이고. 아, 왜 저기로 가냐. 약간 왼쪽으로 당겼는데 언덕 맞고 내려왔습니다. 다행스. 아, 이거다 이거. 자, 살긴 살았는데 그분은 계속 제가 lay out이라 하더라고요. 근데 lay up입니다. 칠 번으로 컨택만 하겠습니다. 살짝 당길 수 있으니까. 어우씨. <laughs> 왜 절로 가냐? <laughs> 칠 번으로 넓게 쳤는데. 자, 세 번째 샷. Four on 전략으로 합니다. Four on. 돌아야 돼! 오비예요? 오! 나무 제대로 맞았는데. 오, 살았습니다. 자, 백사 미터. 백사 미터니까 백 미터만 보낼게요. 아, 왼쪽! 싯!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아, 너무 세게 친다, 지금. 제 볼 보셨나요? 제 볼? 아, 여기구나. <laughs> 아, 한참 짧았네. 오, 고라니! 고라니 뛴다. <laughs> 자, 십이 미터. 살짝 뛰어볼게요. 안 돼! <laughs> 다섯 번째 샷 실패. 너무 살살 쳤어. 아니, 어디다 치냐. Flip shot 안 되네, flip shot. 오르막이네. 자, 일곱 오르막. 열렸다. 와, 이렇게 감이 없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샷이야. 막아야 돼. 아, 당겼어. 아, <laughs> 아,
Follow that voice inside my soul. That compass tells me where to go. Everything I touch turns.